자, 안녕하세요. 자, 중간평가. 네, 중간평가. 네, 객관식 필기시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평가 여기 보시면은 뭐 잘 아시겠지만 그냥 한번 또 말씀을 드립니다. 자, 28문항, 장문형 포함해서 30문항이에요. 여기까지는요. 그렇죠? 다음 이제 구술형 5문항이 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반 정도. 자, 몇 번까지 나갈지 저도 지금 잘 모르겠는데요. 자, 반 정도를 먼저 하고요. 두 번에 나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clears throat> 앞쪽 문제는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좀 쉬운 문제죠. 네, 그렇지만 사전평가보다는 살짝, 살짝 어렵습니다. 네. 자, 1번. <clears throat> 자, 1번에서 3번은 같은 거예요. 다음 괄호 안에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네. 1번. 저기 파란 모자를 무슨 무슨 사람이 라민 씨예요. 자, 이 문장에서 <clears throat> 이미 지금 모자를 쓰고 있나요? 아니면 아직 안 썼나요? 모자를, 그렇죠. 여기 모자를 라민 씨라고 했으니까 이미 모자가 지금 머리 위에 있는 거예요. 모자를 한, 모자를 쓴, 모자를 입은, 모자를 신은. 2번이죠. 쓴. 그렇죠. 모자를 입다, 신다, 뭐 그런 말이 없죠. 네. 자, 2번. 자, 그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무엇 무엇이 나쁘다. 고민, 성격, 기분, 안색. 아, 여기 지금 비슷한 말이 있네요. 이 성격이 나쁘다는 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성격이 나쁘다 그런 말은 안 하죠. 기분이 나쁘다, 기분이 나빠 보이다 그래야죠. 그렇죠? 그럼 이거죠. 4번. 그렇죠? 기분이라고 하려면 기분이 나빠 보이다 이렇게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거는 아니에요. 자, 3번. 배추를 절일 때는 소금을 어떻게 어떻게 뿌려야 한다. 이거 김치를 담궈본 분이시라면 금방 알 거예요. 뭐 지금 이거 듣고 계신 혹시 동포분들 계시면은 바로 그냥 통과할 텐데요. 예, 배추 절일 때 기본은 소금 뿌리는 거예요. 그렇죠? 소금을 잘못 뿌리면 아무리 뭐 잘하려고 해도 맛이 안 나오죠. 자, 배추를 절일 때는 소금을 조금 뿌려야 된다. 아니죠. 조금 뿌리면 안 되죠. 그렇다고 많이 뿌려? 많이도 아니죠. 골고루 아니면 규칙적으로인데요. 소금 뿌리는 거를 규칙적으로는 무슨 법이나 뭐 이런 거 말할 때 쓰는 말이고요. 골고루. 그렇죠? 3번.
골고루 뿌려야죠. 골고루 안 뿌리면 어떻게 돼요? 그 배추가 아랫부분은 좀 두꺼워요. 그래서 그 골고루 안 뿌리면 어디는 짜고 어디는 싱겁고 뭐 이렇게 돼요. 그렇죠? 네. 하여튼간 저도 배추를 정말 잘 담근다고 자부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서요. 네. 자, 그 다음에 4번부터 6번은 의미가 비슷한 것을 고르시오. 뭐 이거는 뭐 같은 것을 고르시오 이런 말이랑 또 비슷해요. 또 그렇죠? 네. 자, 다음 밑줄 친 부분과 여기 보면 쓰세요. 이번 주까지 보고서를 쓰세요. 보고서를 쓰세요. 그러면 여기 보면 작성하다, 번역하다, 복사하다, 정리하다. 이건 다 한자어네요. 이건 그 한국말 고유어예요. 쓰다는요. 뭐 쓰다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모자를 쓰다, 뭐 맛이 쓰다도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보고서예요. 보고서. 문장에서 보면은 네, 정답은 네, 1번이에요. 그렇죠? 작성하세요. 쓰세요. 번역, 복사, 정리 안 돼요. 그렇죠? 네. 자, 5번. 우리 회사에서는 올 상반기에 직원을 많이 뽑습니다. 뽑다. 뽑다. 뽑다도 뭐 뜻이 많아요. 배추를 뽑다, 뭐 파를 뽑다, 머리카락을 뽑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 고유어예요. 이거는 한자어가 아니에요. 부릅니다, 신청합니다, 취직합니다, 채용합니다. 아, 이거 부르다도 직원을 많이 부르다, 오라고 하다. 물론 이제 회사에서 모집 이제 공고가 나가면 이제 부르는 거는 맞는데 이 문장에서는 안 맞아요. 신청, 취직, 채용, 채용. 그렇죠. 한자어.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요, <clears throat> 보통 이쪽에 그 뭘로 부릅니다는 이제 고유어지만은 이쪽에 이제 한자어들이 나오고요. 응? 한자어. 여기에 이제 고유어. 정답은 이제 4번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쓰세요가 고유어, 작성, 한자어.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네. 비슷한 거 나올 때 항상 한자어, 고유어 문제예요. 이렇게. 자, 그럼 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6번에서, 6번까지고 또 7번부터는 다른 거네요. 6번까지만 같은 문제였네요.
아직 이 문제의 주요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해결하지 못했어요. 준비하지 못했어요. 적응하지 못했어요. 파악하지 못했어요. 이건 고유어가 아니네요. 이해하다, 이해, 이해. 해결, 준비, 적응. 이게 다 한자어네요. 이건 모두 한자어네요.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해하다하고 해결은 다른 말이에요. 이해, 준비 다른 말이에요. 이해, 적응 다른 말이에요. 이해, 파악, 이게 맞네요. 파악이 이해하고 비슷한 말이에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7번에서 11번. 이거 여기부터는 그러니까 뭐 중간 평가지만은요. 이게 보면은 문법이 비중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문법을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단어도 많이 아셔야 되겠지만, 네. 자, 이거 보면 다 문법이에요. 여기 보면 전부 10번, 예, 11번도 그럴 것 같은데요. 자, 7번. <clears throat> 가. 기숙사에 갑자기 무슨 문제가 있어요? 나. 네. 문이 무엇 무엇 해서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문이 커서? 문이 커서 들어가지 못해요? 어? 문이 새서? 문이 잠겨서? 문이 깨져서? 그렇네요. 잠기다가 있네요. 그래서 잠겼어요. 잠겨서. 문이 쾅 잠겼어요. 잠겼는데 열쇠가 없다든지 뭐 그런 경우네요. 그렇죠? 커서는 뭐 문이 커서? 이건 뭐 아파트를 만드는 사람들이 뭐 문을 조립할 때 너무 커서 뭐 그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3번이에요. 자, 8번. <clears throat> 오랜만에 운동을 했더니 어깨가 아파요. 어? 네, 그럼 무엇 무엇을 붙여보세요. 여기서 붙이는 게 뭐가 있어요? 파스, 연고, 붕대, 소독약. 파스를 붙이다는 맞아요. 연고를 바르다예요. 그렇죠? 연고는 이제 바르다. 그렇죠? 바르다라고 하고요. 붕대는 감다라고 그러죠. 감다. 그렇죠? 붕대는 감는다. 그렇죠? 소독약은 소독약을 바르다. 이거 바르다 아니면 소독약을 뭐 뿌리다 뭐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파스를 붙이다예요. 그렇죠? 1번. 네. 파스를 붙이다.
파스 시원하죠? 붙이면. 네. 자, <clears throat> 9번. 라우만 씨 한국에서 스키를 타봤어요? 네. 강원도 여행할 때 스키장에 가서 스키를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여기는 무슨 이제 경험에 대한 게 나와야 돼요. 경험. 그렇죠? 문법 중에 그 경험했다는 게 나와야 돼요. 그러면 타기로 해요는 약속, 타고 싶어요는 희망, 내가 바라는 거, 타볼 것 같아요는, 을 것 같아요는 추측, 타본 적이 있어요. 이 경험 이거네요. 그렇죠? 경험. 그래서 4번. 4번이에요. 네. 타본 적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라우만 씨 냉면을 먹어봤어요? 네, 먹어본 적이 있어요. 이런 경험. 네. 자, 그 다음에 10번. <clears throat> 왜 갑자기 식사를 반만 드세요? 의사 선생님이 저녁에는 식사량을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하셨어요. 자, 여기서는 의사 선생님이 그 명령문이 나와요. 명령, 명령, 명령 아니면은 권유. 그렇죠? 뭐, 권유, 권유. 그렇죠? 권유, 권유. 이렇게 식사량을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하셨어요. 줄이고 하셨어요. 줄이라고 하셨어요. 줄여서 하셨어요. 줄이는 게 안 돼요. 그렇죠? 줄이고, 줄이라고, 이 라고, 라고가 이 명령이에요. 그렇죠? 명령. 여기서 뭐 명령문도 여러 가지가 있죠. 친절한 명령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권유에 더 가까운 거죠. 그렇죠? 뭐 이래라 저래라 이런 뜻이 아니고요. 그렇죠? 정답은 2번. 네. 자, 그 다음에 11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1번. 자, 11번까지 같은 문제고요. 12번부터 16번이 또 문장의 뜻이 같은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또 나오셨네요. 여기 의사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 오늘 아기랑 같이 산책해도 될까요? 네, 날씨가 좀 추우니까 옷을 따뜻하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겠다. 뭐 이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는 조금 이제 어렵네요. 따뜻하게 입히세요. 따뜻하게 입었어요. 따뜻하게 입고 있어요. 따뜻하게 입는 것 같아요. 이건 뭐 추측이고 당연히 이거네요. 그렇죠? 입히세요. 그렇죠? 자, 1번이네요.
네. 추우니까 옷을 따뜻하게 입히세요. 네. 이건 뭐 어렵지 않네요, 이 문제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요, 12번부터 16번이면 네 문제가 이 문장의 뜻이 같은 것을 고르시오 문제가 나옵니다. 뭐 사전평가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아이 뭐 별로 뭐 어렵지 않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부터는 살짝씩 어려워집니다. 자, 같은 것을 고르세요. 서울은 어제 눈이 많이 왔겠어요. 오, 여기서 보면 이 개세 용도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뭐 그 개세 용도가 뭐 완료도 있고 추측도 있고 뭐 의지도 있고, 의지. 나는 앞으로 군인이 되겠어요. 뭐 어린이들이. 그런 거는 의지. 그래서 여기서 지금 그런 문제들인데요. 그럼 보겠습니다. 서울은 어제 눈이 많이 왔었어요. 서울은 어제 눈이 많이 올 거예요. 서울은 어제 눈이 많이 오려고 해요. 서울은 어제 눈이 많이 온 것 같아요. 딱 어떤 분은 감 잡았어 하는 분이 있어요. 아, 나는 알지 하는 분이 있어요. 여기서 눈이 왔겠어요는요, 그 문법으로 보면은 추측이죠. 추측. 추측. 추측이에요. 추측. 그렇죠? 추측에 해당돼요. 추측. 그렇죠? 예상, 추측. 그러면 눈이 많이 왔었어요는 뭐예요? 완료. 과거에 대한 완료. 나는 어제 밥을 많이 먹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건 안 돼요. 그렇죠? 추측이 아니에요. 왔겠어요. 추측이 돼야 되는데 추측이 안 돼요. 서울은 어제 눈이 많이 올 거예요. 이거는 미래. 나는 나중에 어른이 될 거예요. 뭐 아이들이. 나는 나중에 결혼을 할 거예요. 뭐 이렇게 안 돼요. 그렇죠? 미래. 미래, 장래에 대한 거예요. 그러면 어제 눈이 많이 오려고 해요. 안 돼. 어제인데 오려고 해요? 내일이라고 그래야죠. 내일. 그렇죠? 그리고 려고 해요는 예정. 뭐 이런 거니까 이게 안 돼요. 4번이 맞네요. 응? 서울은 어제 눈이 많이 온 것 같아요. 추측. 그렇죠? 추측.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에요. 이게 살짝 어렵죠? 네, 살짝 어려워요. 네.
자, 그래서 get이 나오면 이런 추측, 미래, 또 뭐죠? 추측, 미래, 추측, 미래 또 하나가 있는데, 완료, 완료. 예. 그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틀리는 겁니다. 자, 13번. 자, 13번입니다. 13번. 친구의 말을 듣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자, 이거랑 바꿔 쓸 수 있는 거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친구의 말을 듣고 나니까, 니까가 뭐예요? 그 문법상으로 보면은 그 이유, 원인, 그렇죠? 이유. 그럼 여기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걸 구분해 보면은 여기까지는 여기가 틀린 거예요. 요 부분이. 그렇죠? 자, 요 부분. 그러면 듣고 나서, 여기서 나서는요, 듣고 나서는 이게 순서에 대한 거예요. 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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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아니에요. 순서. 여기 니까는 이제 이유인데 이건 순서예요. 이건 아니에요. 그렇죠? 여기서 친구의 말을 듣자마자 이 자마자는 그 동작이 끝난 후에 뭐 그 동작이 끝나자마자 이루어지는 현상이니까 이거는 또 아니에요. 이유에 대한 표현이 아니에요. 그러면 친구의 말을 듣고 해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거 듣고 해서, 자, 요거 맞는 것 같아요. 자, 4번. 친구의 말을 듣고 있을 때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거는 듣고 있는 어느 순간, 그러니까 이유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에요. 3번. 3번. 듣고 해서 그런 이유 때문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기분이 좋아진 이유는 친구의 말을 듣고 해서. 그러니까 니까랑 같은 뜻은 아닌데 1, 2, 3, 4 중에서는 3번이 정답입니다. 자, 4번, 14번. 새 자동차는 비싸가지고 지금은 못 사겠어요. 자, 여기서 이거네요. 가지고, 가지고의 뜻과 바꿔 쓸 수 있는 걸 찾는 거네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 또 한번 구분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시험 볼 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금방 찾습니다. 자, 여기만 다르지 여기는 다 문장하고 같아요. 그렇죠? 새 자동차는 비싸면 지금은 뭐 면 하면 내일 비가 오면 뭐 예를 들어서 돈이 없다면 뭐 이런 가정이기 때문에 비싸 가지고는요, 이것도 원인 이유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가지고, 이 문법은 그냥 가지고가 아니라 아, 어 가지고예요. 문법상으로 아, 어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비싸, 아, 여기 아 이거예요. 아, 비싸 가지고예요. 새 자동차는 비싸서 지금은 못 사겠. 아, 여기 있네. 정답이. 원인 이유. 그렇죠? 여기 이거 나서, 여기도 아서 어서가 여기 나서의 아서는 순서를 말하는 거고, 여기는 못 사는 이유. 아, 어서가 두 가지 뜻이죠. 그러니까 그렇죠? 새 자동차는 비싸든지 지금은 못 사겠어요. 든지 든지는 뭐 선택, 그렇죠? 뭐 바쁘면 내일 오든지 모레 오든지 해라, 뭐 이런 선택. 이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아, 어 가지고 하고 바꿔 쓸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새 자동차는 비싸더니, 비교. 뭐 어제는 비싸더니 오늘은 싸네요. 뭐 이런, 네, 비교할 때 더니 안 돼요. 그래서 정답은 자 2번입니다. 네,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닌가요? 네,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자, 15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5번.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15, 16, 17까지 할까요? 네, 17까지. 자, 인터넷에서 사진만 보고 배낭이 큰 줄 알았어요. 자, 요즘에 인터넷 쇼핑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저도 인터넷에서 물건 사고 많이 반품했어요. 인터넷 사진만 보고. 응? 그래서 저도 많이 실패했는데요. 뭐 실물하고 또 틀리니까는요. 그렇죠? 인터넷 쇼핑이 편리한 면도 있지만 이런 면에서 좀 불편하죠. 자, 인터넷에서 사진만 보고 배낭이 큰 것이에요. 어? 큰 줄 알았어요. 큰 것이에요는 글쎄요. 다른 걸 다 비교해 봐야 되겠네요. 좀 이상해요. 인터넷에서 사진만 보고 배낭이 클 수도 있어요. 이거는 가능성을 보고 말하는 거예요. 가능성. 3번. 인터넷에서 사진만 보고 배낭이 크기 때문이에요. 어? 사진만 보고 배낭이 크기, 이건 이유 원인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도 정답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자, 인터넷에서 사진만 보고 배낭이 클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 이게 정답이네요. 왜냐하면 클 거라고 생각했어요. 추측. 그럼 여기도 추측. 클 줄 알았어요. 예상, 추측. 요게 예상, 추측이 같은 뜻이 있어요. 여기에는 예상, 추측이라는 뜻이 없죠.
큰 것이에요. 작은 것이에요. 안 돼요. 그렇죠? 가능성, 이유, 원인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4번. 4번입니다. 4번. 자, 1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6번. 음식을 마음껏 드시되 남기시면 안 됩니다. 아, 여기 오랜만에 이 되가 나왔네요. 되. 이 되 문법이 나왔어요. 자, 음식을 마음껏 드심으로 남기시면 안 됩니다. 음식을 마음껏 드실 정도로 남기시면 안 됩니다. 음식을 마음껏 드시더라도 남기시면 안 됩니다. 음식을 마음껏 드신 나머지 남기시면 안 됩니다. 자, 오랜만에 자, topikkim 한국어 네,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가서 한번 네, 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자, 되, 의되. 자, 의되. 여기 뭐 의되. 자, 의되. 이게 안 나오네요. 되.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 있네. 되가 여기 있네. 되. 예, 여기 있고 되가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전제 조건. 조건을 말해요. 전제 조건. 뭐 말보다 글 쓰기에 주로 쓰이며 예스러운 느낌을 준다. 네. 그래서 여기 설명이 자세하게 없네요. 전제 조건이에요. 조건. 약을 먹기는 먹되 한 알만 드세요. 어? 자, 이거랑 바꿔 쓸 수 있는 말. 관련하는 기는 하지만 지만 이런 말이고요. 뒷말에는 명령문 아어야 하다가 주로 사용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는 그건 없네요. 그냥 전제 조건이네요. 음식을 마음껏 드시는 조건에서 남기시면 안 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 조건. 그러면 여기서 하나씩 보겠습니다. 드시무로, 이 무로는 여길 또 금을 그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아, 여기 시까지. 아, 여기 시까지. 드시무로는 이유 원인이에요. 그렇죠? 무로는 전혀 여기서 조건에 해당되지 않아요. 이 되하고 전제 조건. 응? 여기서 말하는 이 전제 조건의 의미하고 전혀 맞지 않아요. 마음껏 드실 정도, 이것도 안 되죠. 그렇죠? 정도, 어느 정도, 양의 뭐 기준이라는 게 안 되죠. 그러면 3번 내지 4번이 틀린 건데요. 마음껏 드시더라도, 그렇죠. 여기 이 말이 맞네. 3번. 네. 3번인데, 그럼 드시더라도, 마음껏 드시더라도 남기시면 안 됩니다. 드시는 건 좋은데, 이런 뜻이잖아요. 드시는 건 좋은데 남기지 마세요. 조건이 들어있어요. 이 말에도. 예.
4번 음식을 마음껏 드신 나머지, 나머지 무슨 결과가 나와야 돼요. 은 나머지 뒤에는 항상 무슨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그는 술을 너무 많이 마신 나머지 집에 가지 못했다. 이런 결과가. 그는 열심히 준비하지 못한 나머지 시험에서 떨어지고 말았다. 자, 이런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더라도, 드시더라도 남기시면 안 됩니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비슷한 말은 드셔도도 됩니다. 마음껏 음식을 마음껏 드셔도 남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이번 시간 마지막 문제. 다음을 읽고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자, 안젤라 씨, 우리 회사 앞에 식당이 새로 무슨 무슨, 네, 어제 한번 가봤는데 직원도 친절하고 음식도 맛있더군요. 그래요? 그럼 저도 가봐야겠어요. 항상 식당이 멀어서 불편했었거든요. 네, 우리 회사 가깝고 식당의 위생도 깨끗해서 좋아 보여요. 네, 저는 맛도 중요한데 친절하지 않으면 한 번 가고 두 번째부터는 안 가게 되더라고요. 맛하고 친절 두 개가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거는요. 여기서 어제 한번 가봤는데를 봤을 때는 여기서 이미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렇죠? 생긴다면서요는 아직 안 생겼다는 뜻이잖아요. 땅이 이미 생겨서 있어요. 이미 있어. 그러니까 이건 안 돼요. 이미 있기 때문에 생긴다면서요. 뭐 내일 뭐 친구가 온다면서요. 친구 아직 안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죠. 생겼다면서요. 이 다면서요는 뭐예요? 들은 이야기를 전달하는 거잖아요. 다른 곳에서 들은 이야기를 전달할 때 다면서요라고 하잖아요. 뭐 뉴스에서 눈이 온 거를 누가 보고 봤어요. 뭐 내일 눈이 온다면서요? 뭐 이런 거예요. 그렇죠? 들은 이야기를 전달할 때. 네. 또 생길 수도 있다면서요. 새로? 이거 안 되죠. 1번하고 3번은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안 돼요. 생기라고, 이거 명령, 생기라고 한다면서요. 이거 안 돼요. 그렇죠? 명령. 예. 그럼 생겼다면서요가 맞죠. 그렇죠? 그렇죠? 이미 만들어져, 이미 있어요. 그렇죠? 네. 자, 그럼 우리 다음 나머지 30번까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써놓은 2번. 혹시 또 제가 안 써놔가지고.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